미친놈이다.
야! 걷어 걷어 걷어! 아, 성이 얼타지 마 제발.
야야야.
승현이
소리 아까
성이가 스펙 개하드네.
이렇게 하고 왔네.
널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방금 발목 돌려놔야 된다.
사들이 김민재로 하자.
여기? 동영? 아, 씨야 내가 들어가면 다 죽는 건데 씨.
야, 내 가방에서 놓고.
골키퍼 예대로 써.
근데 나이키야?
어?
나이키야?
아까 갖고 온 거 올려놔.
야 여기 종마리 군단이 어떡하냐 이거.
살짝 불안한데. 살짝 불안한데.
여기서 코너킥에서 여기 종마리 군단.
1학년일걸 아마? 1학년일걸 아마?
규인.
와. 오케이 오케이.
올려.
되겠냐?
좋아 좋아 좋아.
되겠냐?
어 길어.
아, 이 새끼야.
아 저거. 야 들어가 빨리.
눈이 올라오니까 어쩔 수 없어.
준비해 새끼야.
축구 정말 안 하지.
준비해? 나 준비해?
어, 추워.
지금 유준영인데.
뭐야? 뭐하냐?
너였으면 저거 터치 저렇게 안 했어?
형처럼 그냥 길게 쳐가지고 달렸지.
백판 싸워가지고 야 몰라. 너랑 너무 싸움했을 때 백판 싸워가지고
나 그냥 얘네 다 죽여버릴 수 있어.
아니 사이드 좀 해줘야 되나? 아니 발 높았다. 가까이 괜찮아, 내려가 내려가 자리 잡아.
야, 배우 해라 배우.
배영이 가까이 걸어버리네.
연기 잘한다.
아, 야, 저한테 한번 담갔으면 좋겠다, 진짜.
독일한테 산 거야? 심판이 두유한테 하면 안 돼? 아니 그냥 궁금해서. 두유한테 하면 안 돼? 아니 궁금해서.
태광아 네가 차 그냥. 태광아 네가 차.
<laughs> 열받네.
완전 사이드 봐.
건우 뭐해? 건우 뭐해?
여기 또 세트피스 한다.
어이, 잘 쳤다.
제 목소리가 뒤에 싹싹 바뀌네.
어이, 좋아.
나이스.
뛰어 건우 뛰어.
가운데 가야지. 상현이 없으니까 네 가운데 가야지.
건우 왜 이렇게 남자들 건우 진짜 춤추는데?
요리조리다, 요리조리.
진짜 막심행 필요 나는데?
바비 책임이 몇 번을 넣었어? 이거 아니야,
상대 거야? 어 뭐야 상대 아 뒤에.
이 새끼.
야 이거 존만이 형인데 이거.
아다리?
끝까지!
수비 잘했다.
어, 불안해.
쉬어서 떤다. 쉬어서 떤다. 영일 코너킥 세지.
영일 고요 영일이요. 영일 고. 개빠르게 이겼지 이거. 천천히 천천히 드리는 줄 알았네.
어?
천천히 영일고 화이팅 해가지고 영일고 화이팅 이러지 말고.
야야들!
머리 끄는 잘하는 머리 끄는 아 씨발 승차이야. 승차감 질것 같은데.
아, 승부 차이가 아니.
가가가가가가!
공이 왜 이렇게 빨라?
제껴.
저 새끼는 사람을 죽이려고 차냐?
근데 저거 한 번 쳐도 쭉 나가는데 거의? 거의 개미끄러.
근데 반산이 달리기가 느리기 때문에 나였으면 한 5m 앞에서 잡았어.
가색이 뭐 몇이야? 너 몇이야 너?
김준혁이 더 빠르잖아.
너 몇이야?
나 2이잖아.
오?
6.6.
예?
6.6? 와, 개빠르네. 나 몇인지 맞춰봐.
이 옷을 크로스가 벌어지네.
아유,
진짜 7.4야, 7.4.
7.5? 7.4?
봄 때문에 씨.
나 그래도 이 옷은 별로 안 뚫리긴 했어.
인간 지금.
반호가 너무 뚫렸지.
어이.
이거 무조건 내일 감기 걸린다. 오늘 이겨야지 안 억울하다.
놓쳐, 넘어져!
아, 이게 이렇게 그런 킥이 존나 빨리. 어이! 연결해버렸네. <laughs> 연결해버렸네.
장수영 안산 센터 있어.
독일이. 걔가 너무 잘한다.
장수영하고
재현이 형이라고 알고 계신.
2학년이잖아. 어디 형이야?
방금 뛰는 거
재현이가 독일 아니야?
재현이가 독일이라.
장수영이 맞지 않아?
독일 이름 재현이라고.
장수영이
걔 우리보다 한 살 많아.
한 명 죽였어.
2학년이니까 아니 한 살 많아. 걔 꾸른 거야.
반성이 신발끈
꾸른 거라고.
어쨌든 지금 2학년이잖아.
아, 말해도 돼?
형 아니야?
말이 되나 그게?
좋은데?
터치가 뭐
근데 저건 파울인데?
야야야, 배우해라 배우.
근데 심판이 파울 장부네.
아니 정신.
야.
뭘 항이야 씨.
아니 진짜 호수 축구화 소리가 존나 나네.
야야 사과해.
축구화 팀이니까 더 놀랐는데.
야, 호수 제대로 치는 것 같은데?
야 발목 다쳤는데?
구워가지고 싸울 거야.
아니 스쿼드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제대로 났는데.
아니야, 쟤는 정강이 다친 것 같아.
호수 일어나.
김진욱 출전 대기?
호수.
사과도 안 하네. 싸가지 존나 없네.
네가 운동을 했어야지 진작에. 그렇게 개발에 멸치 그냥 멸치 깜짝이지.
이거 옷 교체하겠는데?
그러니까 좀
야, 웨이트 좀 하지 그랬어.
아 씨발. 나 뛰고 싶다.
야 옐로우밖에 안 주냐 미친놈이야.
야, 가는데 아무도 안 되는데.
우와, 잘했어.
이거 혹시 맨유니폼 꼈으면 레전드.
근데 진짜 발목을 들어서 태클했어.
아니 들어서 스터드 깠는데 왜 레드를 안 주냐 미친놈이야.
30분 바로 막혔는데.
누가 들어오는 거지?
하나, 둘, 셋.
새끼들 존나 웃기네.
안, 저기 안 맞아, 안 맞아. 뭐라는 거야?
얘 존나 빨라.
야, 그거 아니지.
제가 소년생 딱 남자. 죽여 죽여 죽여.
달리기 달리기.
김만희 해봤대. 근데 물론 본인 피셜이긴 해. 닦는 거는.
아니 소연승 그렇게 유명해?
야, 야, 엄마!
엄마잖아, 엄마. 엄마잖아. 누가 엄마한테 가서 간다 해.
엄마하지 마!
누가 들어왔냐? 누가 들어와? 민결이. 자책골?
고마워.
와!
태클 좀 그만 걸어라 씨발. 잘 걸지도 못하면서.
영일아, 지켜! 우리 쌤들은 안 해.
야, 김상길이겠다. 댓글도 거는 거야?
응? 우리 쌤들은 안 왔어?
저 정대 저 태클 저거?
영일 같은 개또라이 새끼들. 난 진짜 우리 쌤들이 뭘 열정적으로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30치? 30치 존나?
민결이냐 저거?
아다운존 뭐야 아다운존.
머리에 딱 떨어지나?
아, 철선.
다 떨어지진 않지. 다운존이 다운존.
아다리? 아다리?
코너킥 아니야, 코너킥?
축구부 탈락하신 분으로서 어떠세요?
제가
심지어 별치검사 때 존나 잘해놓고 탈락하신 분 어떠세요?
들어갔었어야 돼요.
어 왔다 왔다.
상훈!
장규.
삼촌이잖아, 삼촌.
장훈이. 장훈이 씨발라마.
왜?
영일 대표 장애인인데.
오케이.
오, 왜 이렇게 빨라 근데?
관우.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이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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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왔다 머리. 안 붙었네. 체력이 붙었는데.
총싸 총싸 총싸. 나이스 나이스.
번호인데?
자,
튀어서 뛴다. 튀어서 뛰었어. 아 추워.
아, 뒤지겠네.
나 신발 양말 두꺼운 거 입고 있고. 됐어 뛰어. 얘들아 다 뛰어.
빠르게 빠르게. 아니 뭐야 이 병신. 형님.
아니 그만 저거 너무 깜짝으로 가야지.
어이 어이 왜 쳤어? 왜 쳤어?
아니 터치가 거의 안 돼.
터치 마라 씨.
근데 잘 찬다.
야.
오케이 좋아. 왜 이렇게 잘 넘어져? 백태클인데 저거.
이거 한 명 안 붙여놓는 게 나은데.
어이다.
그래야 두 명씩 붙지.
아니야 근데 제 빈칸길이라서 그렇지 두 명 다 하지.
그러니까 한 명 붙여놓으면 걔 닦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래 빈칸길, 그러니까 빈칸길 아니었으면은 닦았지.
그냥 안 붙여놓고 이렇게 두세 명씩 붙는 게 낫지 않아?
그 두 명 닦았지. 아니 아예 한 명을 붙여놓고 계속 따라다녀서 공을 아예 못 잡게 하는 거야.
어차피 못할 것 같은데.
지금 각이 안 나오냐, 씨.
눈치 까고
어.
왜? 안녕하십니까. 찍어야 되냐 이거? 찍어 지금 두개 올릴 거면서 올리면 돼.
야야야야.
<laughs> 여찬호랜다.
장수영 뭐야 저거 씨.
장수영
장수영 나가.
장수영 나가.
이건 갑자기 아웃 프론트에 버렸니?
또 족복기 저거.
아니 저 키퍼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키퍼 존나 족복기 생겼어.
재미난 대결이 되겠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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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잡아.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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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
이게 왔다 갔다 그래 자꾸.
아우, 나와봐.
이러다가.
자꾸 끌어.
오?
어이쿠.
예.
이 슈팅이 그게 뭐냐 씨발.
야, 나도 뭘 회오리 슈.
맞지, 이게 1대 없는 거야. 가볍잖아.
오케이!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말이잖아.
좀 봐줘!
<laughs>
눈치 좀 봐라, 눈치 좀, 새끼야.
아, 뭘 자꾸 새끼야래 이 새끼는. 왜?
너무 아닌 것 같았는데.
화이팅! 왜?
나랑 너무 아닌 거 아니야?
어?
나랑 너무 아닌 거 아니야? 걸쳤던 거 아니야? 호텔랑? 아, 왜 이렇게 그런 거 보겠냐.
어, 씨발 추워.
왔다 왔다 왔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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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이거 아니지.
독일에서 빙판길에서 축구했겠지?
안 했지. 야,
야야야, 이거 왜 올려 임마.
왜 이렇게 잘하냐? 자, 독일 그지?
여기 골을 먹혀버립니다.
독일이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그럼 때려오는 거 선수처럼 하네.
아유.
아, 공격 아예 허무하게 날리네. 터치 못해가지고.
아, 근데 이거 규민이 탓할 수가 없다. 망고 아웃.
그럼 쟤 혼자 고3인 거지?
어?
쟤 혼자 나이가 한 살 많은 거지?
그렇지.
좀 그렇다.
그치? 법적으로 제한을 해야 돼요. 쟤는 3학년이지.
우리보다 1년 더 축구한 거 아니야?
그렇지.
좀 그렇다.
발목이라도 가져가.
그 한쪽 짝짝이 몇시 아니야?
한 번은 때려라 제발. 확실히 독일이 뭐 하나 할 줄 알았고.
야, 저 새끼 뭐하냐?
에 민결이 어떻게 된 거야? 민결이 어떻게 된 거야?
아, 왜 그래?
민결이 어떻게 된 거야?
아, 소라림 차고.
나이스.
그냥 아예 계속 걷어낼 생각이네.
아, 까비.
와, 헤더 좋다.
야.
태클을 이게. 야, 공을 이게 나에 내보내버리는데 이게.
어? 어? 카드? 이거 카드 아닌데?
몇 시까지 하냐 이거?
이거 얼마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야, 아베네에서
곧 있으면 끝나.
별로 안 남았겠다.
2분 남았어.
빨리 살려봐.
야, 막공 막공! 어!
와, 왔다!
진짜 왔다!
아.
아, 뭐해.
쟤 민결이야 쟤?
아니, 세상에, 세상에.
아, 민결이 아니야, 민결이 아니야.
이거 해야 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머뭇머뭇해?
안 돼, 안 돼. 아.
1분 남았다고?
아, 교체?
뭐 의미가 있을까?
양승민이야?
아니, 공격이겠지. 수호. 주장, 1학년 주장.
어, 재현이 형. 와, 씨, 미친놈.
했어.
어? 에헤. 에헤, 공을 아예 내보냈어, 미친 새끼. 게임 끝났어. 야, 미친놈. 아니, 작정하고 홀론 때렸네. 작정하고.
무슨 소리야? 슈팅 실패한 거야.
아, 그런 거야?
아, 성훈 전술 짜는 게 맞네.
감독 열불 내지만.
형 가야 돼.
어휴, 어휴.
아, 민결이는 몸싸움으로 당하는
끝났어?
에헤, 영일고 너무 아쉬워. 영일 너무 아쉬워.